안녕하세요, 리시훈입니다. 오늘은 채널A 신입사원 탄생기 굿피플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몇 가지 썰을 풀고자 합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온라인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도대체 이 방송을 어떻게 알고 지원을 하게 되었냐라는 질문들이 꽤 있었어요. 인턴들마다 어떻게 이 방송을 지원하게 되었는지는 루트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한데, 일단 제 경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전국의 로스쿨에 아 이제 채널A에서 이러이러한 방송을 촬영을 하려고 한다, 혹시 관심 있으면 연락해라 라고 공지사항이 돌았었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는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공부를 계속하는 게 맞을까를 고민하던 시점이었어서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다가 아 그래도 한 번이라도 일을 해보는 경험을 해보고 난 다음에 긴지 아닌지를 결정하자라는 마음에 용기를 내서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돌이켜보니 굉장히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을 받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laughs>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었는데, 아 개인적으로 셀프로 메이크업을 해오라고. 아, 그리고 저는 원래 약간 셀프 피부관리나 제품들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서 요즘 또 그루밍족이 뜨니까 약간 남자들을 위한 가벼운 메이크업 팁을 공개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모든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항상 받는 질문이 대본 없이 리얼인가, 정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리얼이었습니다. 너무 리얼해서 당장 한 시간 뒤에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도 전혀 몰랐어요. 저희는 늘 아, 오늘 하루는 또 무슨 일을 하게 될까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작진분들께서 아무래도 이게 저희도 취업이라는 저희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회사 측면에서도 함께 해나갈 사람을 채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개입을 배제하시고, 프로그램도 프로그램이지만 저희 개개인의 삶과 굉장히 밀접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을 존중해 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다만 아무래도 법이라는 전문 영역에 대해서 편집이 들어가다 보니까 편집하는 과정에서 어려운 법적인 내용은 뭐 잘려나간다거나 방송 분량의 제한도 있고 하니까 사실은 방송에 나온 것보다도 훨씬 더 다채롭고 어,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다는 것만 그냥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어색하지 않았냐라는 질문도 <laughs> 많이 받았는데요. 처음에는 저희가 진짜 어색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주위를 다 둘러봐도 카메라도 있고 하니까 그랬는데 며칠이 지나니까 또 금방 적응이 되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들 다른 인턴들도 다 그렇게 비슷하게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진짜 바빴어요. 방송에 나가는 거는 정말 극히 일부고 대부분의 시간은 진짜 시간에 쫓겨서 하루 종일 한마디도 거의 안 내뱉고 가만히 컴퓨터 앞에 앉아서 과제하고 업무 보고하는 것이 사실 대부분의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카메라에 신경을 쓸 여력이 금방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아, 과연 이게 방송에 쓸만한 게 있을까 걱정될 정도로 진짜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었던 <laughs> 그 시간들이 대다수였는데, 그래서 같이 저희가 뭐 구례도 가고 뭐 가평도 가고 이렇게 같이 며칠간 팀으로 과제를 하는 것 이외에는 서로 서로 간에 사적으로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 이후에 프로그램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저희끼리 개별적으로도 만나고 밥도 먹고 하면서 점점 더 가까워졌던 것 같습니다. 촬영장도 카메라가 최대한 저희들의 눈에 노출되지 않게 배치되어 있어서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어색하지는 않았 었고요. 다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신혼집에서 촬영을 했다던가 식당에서 밥 먹는 촬영을 한다던가 할 때, 네, 당연히 카메라가 앞에 있죠. 물론 이제 너무 막 정신없고 바쁘고 하니까 카메라에 대한 신경을 많이 끄게 되기는 하지만, 저희가 한 과제들이 과연 실제 사건인지에 대한 질문도 꽤 많이 받았어요. 대부분의 사건은 실제를 바탕으로 한 가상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상으로 실제로 사건, 실제 사건을 맡았던 건 의뢰인을 상담했던 과제랑 구례군에 가서 우변촌에 가서 상담했던 거, 마지막으로 저작권 관련해서 소장 썼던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실제 사건에 대한 것이었고, 방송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각 멘토 변호사님들께서 실제로 다루고 계신 사건들에 대해서 각 멘티들에게 개별적으로 과제를 주셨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리서치하거나 하는 거 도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출연진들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는지, 네, 너무너무너무 지속적으로 연락하고 있고요. 저희 단톡방이 있어서 꾸준히 연락하고 있고, 존경하는 멘토님들과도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를 응원하면서 잘 지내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저희 집에 모든 인턴들을 다 초대해서 신혼집 집들이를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날 진짜 구 인분 식사 준비하느라 엄청 힘들었는데 제가 새벽 한 시에 설거지가 끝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다들 저만 빼고 인생 네컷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설거지를 할 동안. 아니에요. 그래도 오랜만에 인턴들 다 같이, 저희가 다 같이 볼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처음으로 저희 진짜 다 같이 한번 모인 거였어가지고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인턴분들. 현재 창천으로 출근을 하고 있는지 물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현재 저희들은 아직 학생이라 공부를 하고요. 로스쿨 삼 년 과정을 마친 뒤에 변호사 시험을 합격하고 난 이후에 출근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로스쿨생의 취직 체계를 조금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몇몇 로펌들은 로스쿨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방학 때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이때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학생들에게 나중에 이제 변호사가 되면 우리 회사에서 일하세요라고 컨펌이라는 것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식으로 입사를 한 것이었죠. 원래 변호사가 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입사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점.
길을 걸어 다니거나 하면은 많이들 알아보는지 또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의외의 장소에서 알아봐 주시고 말 걸어주시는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몇몇 분들은 저희가 이제 인터넷으로 장을 보는데 그 배달 와주신 분께서 <laughs> 알아보시고, 근데 제가 그때 막 면도도 안 하고 막 잠옷바람에 머리 막 까치집돼서 있었는데 엄청 민망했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명동에서 제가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어떤 중국인 모녀분께서 같이 타신 거예요. 딸 되시는 분이 굿피플 이시훈 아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그런 경우는 또 처음이었어서, 네, 그래서 그 중국 분과도 그렇게 사진도 찍어드리고 그랬습니다. 그 제가 채승훈 변호사님이랑 홍대의 마라샹궈 집에서 마지막에 식사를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가 저희 집 근처라서 제가 심지어 장인어른까지도 모시고 제가 네 번을 갔거든요, 거기를. 근데 한 번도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단골이 되었는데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주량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게 제가 제 주량을 모르는 이유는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제 잘 안 먹어서 몰라서 모른다고 하는 게 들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너무 잘 먹어서 한계를 몰라서 모른다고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 저는 술을 즐겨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 채승훈 멘토 변호사님이 변호사가 되세요 라고 하셨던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 감명 깊어 하셨던 것 같아요. 방송을 보고 제가 그때의 감정이 되살아나면서 감동을 받아서 제가 다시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아, 그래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제가 직접 요리를 해서 진짜 식사를 대접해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얼마 전에 정성껏 한식상을 차려드렸습니다. 그날 정말 너무 좋은 대화들이 많이 오고 갔어요. 그래서 변호사님께서도 전체 프로그램 통틀어서 가장 손에 꼽는 순간을 그때로 꼽아주시기도 했고, 방송에는 그때 했던 백 퍼센트의 토크가 있었다면 한 십 퍼센트는 나갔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대화들이 많이 오갔었어요. 그날 대화 이전까지는 채승훈 변호사님께서 워낙 냉철하시고 날카로우시고 해서 약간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다소 무섭다, 멘토와 멘티 사이에 그 거리감이 있었는데, 그날 대화 이후로 원래도 좋은 분인 줄 알았지만 더 너무 변호사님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제가 특히 감동했던 부분은 변호사님께서 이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과연 내가 멘토로서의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며 밤잠을 설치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인턴들한테 생각 이상으로 너무나 큰 애정이 깊어졌는데 아직은 이 인턴 평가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숨기는 게 너무 힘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너무 인간적이면서도 존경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서 엄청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제 깊은 이야기를 정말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잘 하지 않거든요. 물론 이제 대화하는 거 좋아하고 솔직한 제 감정을 표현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누가 굳이 물어보지 않으면 제 인생 이야기는 안 하는 편인데, 변호사님께서 정말로 진심으로 그냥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해주시고 구체적으로 많은 것들을 물어보셔서 저도 모든 것을 다 <laughs> 내려놓고 진솔하게 그 순간에 변호사님과의 그 대화를 충실하게 이끌어 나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이제 변호사님이랑 그날 대화를 하기 전까지만 해도 꾸역꾸역 인턴 생활을 해나가고는 있지만 아직은 그래도 확실히 내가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의심이 많았는데 그날은 변호사님께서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변호사님들께서 좋게 봐주시고 있다. 다른 분들도 일 많이 맡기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다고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때 딱 아, 그래도 잘 하고 있었나 보구나. 그리고 그때를 기점으로 아, 나 이 공부 너무 하고 싶다. 이 공부 계속 해야겠다라고 확실하게 마음의 확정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대화는 방송도 방송인데 그냥 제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이 됐었던 그런 대화였어요. 너무 좋은 대화였었어가지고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그동안 많이 질문 받고 많은 분들, 주변 분들께서 궁금해 해주셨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밤이 엄청 늦었어요. <laughs> 그래서 네, 여러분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또 봬요.